지금 보시는 모델은 에비에이터 리저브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는 블루. 제 사이드 미러가 블랙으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고, 보시면은 리저브 모델인데 이게 좀 블랙 레이블 느낌이 나네요. 지금 이 모델 당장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면 출고 빨리 시켜드리겠습니다. 에비에이터 굉장히 또 인기 많은 모델이거든요. 뭐 리저브만 해도 충분한데 또 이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블랙 레이블 찾으시고, 지금 리저브 이 모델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리저브 모델은 이렇게 7인승이고 이제 블랙 레이블은 6인승이고, 블랙 레이블은 이렇게 중간에 시트가 없어요. 뭐 당연히 할인을 많이 하지 않고요. 해봤자 뭐 100만원 정도니까 하고 싶으신 컬러 있으실 때 하시는 게 좋습니다.